같은 집에 창문 두 개인데, 어? 뭐야?
오, 잘 어울려.
오랜만에 마라. 오늘은 오늘은 어? 방금 마술 같았지? 오늘은 짠! 겸이 등장! 이 여러분,
그린핑거랑 산리오 캐릭터즈의 역대급 콜라보 제품이 나왔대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어릴 때 그린핑거 진짜 많이 썼는데 다시 보니 너무 반갑습니다. 같은 집에 창문 두 개인데 어? 뭐야? 귀여운걸? 턱받침! 와, 손 크기 차이 너무 설레는데? 오, 잘 어울려. 한번 들어가 볼까? 막 얘네들이 막 같이 있는 거 아니야? 열어볼게요. 대박. 거울이 달려있어요. 여기 내 얼굴. 화장대. So cutie! 스티커! 케이스. 어, 어, 너무 귀여워.
포차코 씨 마이멜로디 로션.
이제 그렇게 생각해봐야 돼. 포차코가 씻겨주고 마이멜로디가 촉촉하게 첩첩. 딱 잘 맞는 커플이네. 잘 맞는 커플. 스티커로 꾸며주겠습니다. 진짜 보여요? 자기 로션 들고 있는 거? 디테일 쩔어. 이건 로션에다 붙여주자. 너무 귀여워. 거울 볼 때 보고 있는 거지. <laughs> 아, 너무 귀여워. 로션 바를 때마다 너 뭐해? 하고 쳐다보는 거 같잖아. 끝! 완성! 마이멜로디와 포차코 살짓 완성. 넣어줘. 안녕, 잘 살아. 우!
이게 끝이 아니래요.
다른 것도 보러 가봅시다.
또 다른 포차코 등장. 또 다른 마메리 등장. 헬로키티 등장. 얘만 작아.
완전 미니미니해.
얼굴 로션이래. 키티? 헬로키티를 얼굴에 바른다 생각해봐. 어때? 어때? 어떠냐고. 아, 근데 색깔들이 너무 귀여워.
초록색이랑 노란색 뭔가 의외로 너무 잘 어울리는 색깔. 스티커를 붙여주겠습니다.
키티 스티커는 없어. 어떡해? 키티야, 넌 다른 거 붙여줄게. 기다려. 마메리는 마메리에다가 찹! 포차코도 포차코한테 찹! 포차코 맞박이 넓어서 붙이고도 남아. 괜찮아.
맞박 다 쳐서 밴드 붙였어요.
헉! 풀떼기! 풀떼기! 풀떼기 뭐야? 네잎클로버 만들어보자, 이렇게 해서. 어떻게 생각해? 완성! 우!
귀여운 풀떼기도. 풀떼기 풀떼기.
무슨 향기들이 날지 모르잖아. 내가 맞춰볼게. 후각! 후각이 좋아!
먼저 린스 향부터 맡아보겠습니다.
나뭇잎 떼는 법. 어, 귀여워. 린스 냄새가 좋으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
아가향 알아? 아가향?
복숭아! 어, 어, 어! 맞췄다! 복숭아! 젤리 냄새 나요. 로션.
음! 복숭아 젤리 냄새.
그 달콤한 냄새면서 살짝 뭔가 풀떼기 냄새도 나면서
허브 풀떼기 냄새 나면서
꽃향기랑 허브 냄새. 오! 미니미 헬로키티. 오! 애기들 얼굴에는 좀 신경 써서 발라줘야 되잖아. 그래서 얼굴 로션도 따로 있나 봐. 헉! 이쁘죠? 나 좀 이쁘게 잘 짠 것 같아. 마음에 들었어. 고급 스테이크 먹을 때 플레이팅과 매우 흡사. 얼굴 로션이 조금 더 부드러워.
텍스처가 좀 더 부드러워요.
찹찹스! 어, 광 나는 거 보이죠? 광. 얼굴에 광이 나고 싶다면 헬로키티. 몸에 광이 나고 싶다면 마이멜로디. 머리카락이 광이 나고 싶다면 포차코. 헬로키티에만
스티커를 못 붙여줬잖아요. 우리에겐 굿즈가 있습니다.
굿즈의 힘을 보여줘.
짜잔!
굿즈의 힘이 돼.
너무 궁금해. 부셔 부셔. 숑. 헉! 헉! 어?
꺼내서 보석들을 마음껏
넣고 마이멜로디로 만들어 볼게요. 뒤집어서 꽂아. 쇼.
버저 누르기 삼 초 전, 이 초 전, 일 초 전.
빵!
이름은 나와 있어요.
짜란! 어머.
헬로키티 선택해. 뭐 붙일 거야?
다 붙여줘.
Oh yes.
키티 얼굴 옆에.
와. 뽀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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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깍.
네이버 공식몰에서 특별 프로모션 진행 중이고 이벤트 경품으로 산리오 입체 스티커 메이커 장난감도
득템하세요.
바이바이.